예, 여기는 청, 청호동 방파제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예, 지금 이 날씨에도 낚시를 하시는, 하시는 분이 있는지 한번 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가 많이 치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애항에는 예, 파도가 이렇게 많이 치는데요. 예, 와, 완전히 무섭습니다. 근데 내항 쪽으로는 잔잔하네요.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아, 이쪽 라인에는 한 분이 계시고, 자, 이쪽에서는 예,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한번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좀 잡으셨나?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도는 안 치는데요. 물보다 바람 때문에 예, 노을이 많이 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도 예, 낚시를 접으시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예, 너무 추워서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고기 좀 나와요? 고기 좀 나와요? 아, 예, 고기를 못 잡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이 너무 추워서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저쪽에도 한두 분이 계시는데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접어, 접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예, 이 상황은 네. 아, 바람, 바람이 세게 불고요. 너무 춥습니다. 아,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데, 예, 장갑을 안 꼈더니 손이 시려 죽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저기가 유명한 끝 방파제입니다. 예, 저쪽에도 사람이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예, 파도에도 예, 비교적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예, 날씨가 너무 차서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직 통발이 예, 도루묵이 나오는지 통발이 이렇게 아직 던져져 있습니다. 통발이 두 개, 저쪽에 하나, 한 세 개 정도 던져져 있네요. 이거는 도루묵을 잡으려고 그러는 건지 문어를 잡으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 차서 예.